숫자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이 준비시키고 계시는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 네. 친한교회에서 저를 파송해서 이렇게 세우고 있는 젊은 고등학교 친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어제도 같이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어, 참 큰 은혜가 있었다. 예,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한 천 명 된대요. 한 천이백 명 될 줄 알았는데 한 천 명 된다는데, 네, 한 백오십 명 모여서 같이,
와,
학생들이?
네, 같이 예배 드리고, 어, 찬양하고, 그렇게 신나게 하고, 하고 오늘도 그만큼 와서 같이 또, 뭐 얼굴도 모르던 애들이 와가지고 어, 찬양하고 같이 예배하고 했던 친구들도 자기들이 당황스러웠다. 어, 뭐 애들이 울고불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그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아, 진짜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 네, 그렇게 얘기하고 갔는데요. 아무튼 계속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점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루하루의 이 순간순간의 삶이 계속 하나님을 인식하냐 안 하냐, 아, 그 싸움인 것 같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오늘 마무리할 텐데요. 어, 말씀 전체를 하나하나 짚어서 가려고 했더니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냥 이렇게 구조를 가져왔습니다. 네, 구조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도 같이 예배하고 하는데 지금 나이스 막 하고 난리인데 어, 빨리 끝내달라고 저렇게 난리인데 어제도 설교 한 삼십 분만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십 분 했는데 다시 플래카드가 올라왔어요. 목사님 이십 분만 더요. <laughs> 네. 아무튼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줄 믿습니다.
맞네.
아멘.
여러분, 내가 은혜가 넘친다라고 느껴져야, 눈에 보여져야 은혜가 넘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은혜가 넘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놓치면 자꾸 다른 은혜를 구하게 돼요. 그래서 다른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고 나하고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거, 그리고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그게 용기거든요. 예, 그게 은혜고 그게 믿음이거든요. 예, 그 믿음, 그 용기, 그것이 우리의 용기, 우리의 믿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바울이 어, 우리랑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어, 여호수아가 우리랑 똑같이, 똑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바울이 교회를 그렇게 세워가고 악한 것들을 물리치고 선한 싸움에 승리해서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다가 갔느냐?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잖아요. 두려워 말라. 우리는 두려워하잖아요. 그렇죠? 두려워 말라. 뭐 하래요? 용기를 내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 얘기 한마디 듣고 가는 거예요. 네. 그 한마디, 그 하나가 바로 바울이 바울 되게 하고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되게 하고 우리 각 사람이 우리 각 사람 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바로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삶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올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선택하고 관계하십시오. 하나님과 관계하는 그것이 하나님 나라 가운데 통치받고 살아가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과정을 이제 바울도 고린도 후서 속에 설명을 합니다. 이제 인사하죠. 그런데 인사하는데 어떤 인사를 하냐면 하나님의 위로라는 게 뭔지 아니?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 위로라는 게 다른 거 아니야. 위로는 너희들이 잘 되게 해주는 게 위로가 아니란다. 근심 가운데 찾아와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것이 진짜 위로란다. 무슨 말이냐? 평안할 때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감격을 주는 것은 근심에 쌓였을 때 떨어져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평안할 때 친구, 돈 많을 때 친구가 내가 괴롭고 근심 가운데 쌓였을 때 친구로 찾아오나요? 욥기서 봤잖아요. 다 떠나버렸잖아요. 근데 진짜 친구들이 근심 가운데 찾아오잖아요. 물론 진짜 친구였지만 그들도 와서 위로가 안 됐잖아요. 그 위로 안 되는 그 상황에 근심 가운데 누구만이 진짜 위로가 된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네가 내가 누군 줄 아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꼭 연변 아저씨가 <laughs> 네, 네 누군 줄 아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아니요, 저 아무것도 몰라요. 그게 대답이 맞아요. 하나님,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관계해 주세요. 저 이제 하나님 알고 만나고 들었고 알았으니까 그렇게 걷고 싶어요. 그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근심 가운데 진짜 위로가 있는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삶 자체가 근심 아니에요? 네. 우리 삶 자체가 근심이잖아요. 아닌 것처럼 살지만 우리 삶 자체 모든 것이 근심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게 근심이에요? 아니면 감사와 위로가 돼요?
감사.
감사와 위로가 되는 거죠. 네. 세상을 바라보고 비교하고 염려하고 하면 근심에 휩싸이게 되는 거죠. 나는 왜 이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왜 여기다가 이렇게 던져놓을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내가 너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이 위경 가운데에서 구할 수 있는, 내가 너의 친구가 되고 너와 함께 할 수 있는 분은 나밖에 없다. 이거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뭘 얘기해요? 너희들한테 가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못 갔다. 근데 아무렇게나 가겠다고 얘기한 건 아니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막으셨다. 그런데 막으셨는데 뭐 때문에 막으셨냐? 마케도니아에 가서 뭔가를 해야 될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뭘 얘기해요 갑자기? 야, 아직도 고린도 너희들 교회에 내가 사도냐 아니냐의 싸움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나는 사도 맞다. 왜 사도가 맞냐? 너희 알다시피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지고 있는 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요? 바울이. 그리고 바울이 복음을 전한 그 고린도 사람들이 그리스도 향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가 아니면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에게 향기가 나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바울 자체도 동일한 향기를 내고 고린도에 있는 사람 동일한 향기를 내기 때문에 나는 사도다. 그러니까 나한테 더 이상 사도냐 아니냐 싸움을 걸지 마라. 내가 어떤 일꾼이에요? 새 언약의 일꾼일 뿐이다. 바울이 누구만 전하기로 결심했어요?
하나님.
네, 나는 다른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리스도만 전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발 다른 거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만 알려고 하십시오.
아멘.
아니 뭐 삶을 포기하고 막 그 하라고 하지 말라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것을 알아감에도 불구하고 목표 지점이 어디예요? 예수 그리스도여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공부 많이 함의 이유가 뭐예요? 목표 지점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공부해 가는 거예요. 내가 수학 문제 스무 문제 풀었는데 열아홉 문제 맞았다고 자랑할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 뭘 자랑해야 돼요? 내가 열아홉 개 맞춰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
스무 개 중에 스무 개를 맞춰야 할 이 목표 지점을 설정한 이유가 무엇이냐? 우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바로 바울의 뭐였어요? 새 언약에 대한 일꾼이 되었다라는 그 삶의 목표 지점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이유는 뭐예요?
바울이 신학교 다녔나요? 아니요. 바울이 목사 됐다고 막 이렇게 했나요? 아니요. 절대 그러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그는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단 말이에요. 그 삶 자체가 복음을 위해 사용되기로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붙들려서 그렇게 사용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사람들도 동일하게 새 언약의 일꾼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바울처럼 돌아다니지 않더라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자와 관계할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의 능력이 흘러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 쟤가 뭐가 다르네? 이게 흘러가야 돼요. 그럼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뭘 배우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이런 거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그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의 삶을 내가 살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이래 라고 얘기하죠. 나는 사도야 라고 얘기합니다. 더 이상 날 건드리지 마. 내가 가는 곳마다 뭐가 일어나고 있어요? 교회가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가 뭐예요? 건물이에요? 아니죠. 관계와 관계 속에서 권사님과 제가 관계하면서 이 관계 속에 누가 임하세요? 성령께서 임하셔서 너희 둘 셋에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하신 이곳이 교회란 말이에요. 그러면 교회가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 새 언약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모든 자들과 관계할 때 이 관계 속에 누가 들어와 계셔야 된다고요?
성령.
성령 하나님이 들어오게 하시는 이 사역이 바로 새 언약의 일꾼의 사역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 거창하게 막 우리 교회 막 끌고 와야 돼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삶의 향기가 그에게 전파되고 그에게 전파된 그 향기가 있어서 너와 내 향기를 맡아보니까 똑같아. 누구 때문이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바로 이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내가 새 언약의 일꾼으로 부름받았다 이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전함에 낙심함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낙심이 없다는 거예요. 왜? 내가 할 게 아니거든. 나는 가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관계할 뿐이에요. 이게 손을 내밀어서 형제와 관계할 뿐이에요. 자매와 관계할 뿐이에요. 그러면 이 사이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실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내가 낙심할 게 없다. 그러니까 나는 복음 전하는 것, 그것으로 족하다 라고 하는 그 싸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복음에 순종하고 성령에 순종하는 사도다. 더 이상 건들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증거가 뭐예요? 고난을 이기고 사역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자기 고난 리스트를 쭉 적잖아요. 그렇죠? 나는 강도의 위험을 당하고, 나는 뭐, 그, 뭐, 배의 위험을 당하고, 질병의 위험을 당하고, 뭐의 위험을 당하고, 다 적잖아요. 그 적어 놓는 그것을 가지고 내가, 어, 사역해 왔으니까 나는 사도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 모든 것이 왔다 할지라도 왜 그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근심 가운데 찾아와 위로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불러 사용하시는 나는 사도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새 언약의 일꾼이다. 그러니까 더 이상 건들지 마라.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도 뭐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해서 나도 그 십자가와 함께 죽었다가 부활한 그 부활의 사명을 감당하며 생명의 사람으로서 사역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부활을 증거하고 내가 그 부활과 함께 부활한 자요, 너희도 예수를 믿는 순간 그렇게 부활한 자 됨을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의 목적이 어디로 가야 돼요? 그 부활을 향한 삶, 그 부활의 삶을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부활에 속해 있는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진짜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지금까지 바울을 공격했던 사람들이 그 공격으로 바울을 이겨요? 아니면 져요? 항상 지게 돼 있어요. 왜요? 말은 많지만 능력이 없었어요, 그 사람들. 그런데 바울은 편지로 대할 때는 뭐, 뭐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있어. 그런데 직접 얼굴을 대면하고 말을 하면 이게 뭐야 이게, 저 사람 맞아? 이렇게 할 정도로 서로 차이가 나고 부족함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어요, 능력에 있어요?
능력이.
능력에 있는 거예요. 말 많이 안 한다고 괜찮아요. 능력만 있으면 돼요. 누구의 능력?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의 능력이 나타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시는 능력.
삶에 그것이 나타나도록 기도하세요.
아멘. 아멘.
여러분 다른 거 기도하지 마세요. 삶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아멘.
악한 자들이 두려워하는 게 누구예요? 내 돈이에요? 내 능력이에요? 아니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이 모든 세상의 권력을 가진 자의 우두머리인 사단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누구예요? 하나님 능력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능력. 그러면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 능력으로 겸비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너희가 내 말을 안 듣고 대적자의 말을 들어서 우리 사이가 소원해졌는데 이제는 회복하자. 어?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얼마나 마음으로 애쓰고 있는데 너희가 자꾸 그렇게 어려워하냐.
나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 첫 번째 편지를 통해서 어떻게 했어요, 바울이? 막 교회를 막 까버렸잖아요. 니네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막 고린도전서에 막 이런 문제 있다고 깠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회에 막 근심이 생기고 막 걱정이 생기고 막 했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관계가 좀 소원해지고 할 수도 있었는데 바울이 디도를 통해서 들어보니까 관계가 어떻게 됐다고요? 디도를 보냈어요. 바울이 관계 요청을 해 디도를 보냈더니 디도를 마음으로 영접했대요. 왜 마음으로 영접했을까요? 바울이 전한 복음이, 바울이 전해진 복음이 교회의 근심으로 왔지만 그 근심 가운데 찾아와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온전한 교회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어? 어떻게 됐어요? 위로가 되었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럼 관계 개선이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이미 관계 개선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없어요.
그렇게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내용이 이렇게 딱 정리가 돼요. 지금 얘기하는 게 일 장부터 칠 장까지예요. 바울의 사도성을 자꾸 공격하니까 그 사도성 공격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의 증거를 가진 자다. 새 언약의 어, 일꾼이다. 이 얘기를 계속하면서 하나님 나라는 능력이지 말에 있지 않다. 어? 아까 우리 김용만 집사님 읽으신 그 구절이 그 구절인 거예요. 나는 그지 같은데 하나님 때문에 부한 자 같기도 하고, 그렇죠? 나는 능력 없는 자 같은데 하나님 때문에 능력 있는 자처럼 보이기도 하고, 나는 뭐예요? 죽도 밥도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 때문에 죽도 밥도 다 가지고 있는 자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의 일상, 우리의 삶으로는요, 항상 자편에 고통받는 근심에 쌓여있는 삶의 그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실상으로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어떤 고백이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는 고백을 하게 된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여러분 진짜 이 고백이 마음을 쳐야 돼요. 아, 내가 삶 가운데 만나는 모든 고난들, 어려운 수학 문제를 만났을 때, 준영아, 어? 어려운 수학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잘.
그 수학 문제를 보고 내가 못 푼다고 포기하고 고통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 수학 문제를 못 푸는 자 같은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최선을 다해 나아가면 그 능력을 가진 자와 같다라고 하는 그 쉽게 얘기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의지하니까 나는 공부 열심히 안 해도 돼, 이 얘기예요?
아니요.
더 열심히.
내 삶이 이렇게 근심에 쌓여 있지만 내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보여줄 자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새 언약의 일꾼으로 수학 문제를 푸는 것 속에서도 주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 열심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부함을 허락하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하고 관계가 회복되고 나의 사도성이 이러니까 확신하고 뭘 하라는 거예요, 이제. 교회가 교회다운 일을 해라. 교회가 교회다운 일을 하는 게 뭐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교회가 교회다운 일을 하라는 건 뭐냐면 지금 고난받고 먹지 못하고 굶고 있고 죽는 자들을 위해서 연보해서 그들에게 보내라, 이 얘기예요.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이 바울이 여기 이제 이렇게 돌고 있을 당시에 흉년이 계속해서 들고 막 질병이 있고 뭐 엄청나게 문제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 있는 성도들이 죽어가니까 어떻게 해요? 연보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헌금하고 연보하고 하는 이 개념들은 뭐예요? 서로 나눔의 개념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일들을 위해 나누고 헌신하고 봉사하라고 하시는 일들이기 때문에 하라, 이 얘기예요. 그러면 이 연보해가지고 교회 재산 늘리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뭐 하는 거예요?
아니다.
흘려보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흘려보내라. 마케도니아 교회가 이미 그러한 모범을 보였다. 이렇게. 마케도니아는 어디예요?
몰라요.
그리스 쪽이에요. 저기 그리스 쪽. 그리스 쪽. 그리스 쪽 저기 마케도니아가 알렉산더 대왕이 나왔던 나라가 마케도니아 아니에요. 그쪽 지역 사람들은 했다. 고린도에 있는 너희들도 좀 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어떻게 해요? 갑자기 내가 찾아가서 헌금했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거 갑작스럽게 억지로 하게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천천히 준비해서 너희들이 하기로 약속했던 그거 연보를 완수해라. 그 완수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나게 될 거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다시 누구를 보내겠다? 디도와 동역자 한 사람을 보내는데 이 사람은 다 하나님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다. 너희들이 디도를 환대했던 것처럼 디도를 또 보내면 그들을 환대하고 잘 섬겨주라. 그래야 교회가 건강해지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너희 가운데 회복될 거다. 그러니까 힘을 내라. 이 얘기를 한 게 팔 장과 구 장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 장부터 십삼 장까지 무슨 얘기를 하냐? 다시 한번 고린도에 여전히 남아있는 그 문제 덩어리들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동안 고린도가 가지고 있었던 은사의 문제, 아니면 뭐 영, 그 뭐죠? 그 음행의 문제, 우상숭배의 문제, 음식의 문제, 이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됐는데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문제가 뭐냐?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순수하게 전하고 있는 바울의 사도성을 계속해서 공격하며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는 그들에 대해서 바울이 어떻게 해요? 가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가짜가 아니라 그들이 가짜다. 나는 그리스도의 순수한 복음을 전하는 자고 그들이 자꾸 나를 이렇게 하는 그것은 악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조금도 부족함 없는 체험을 가지고 있는 자다. 나는 삼층천에 올라갔던 자이다. 삼층천이 어디예요? 육과 영이 분리돼서 하나님이 불러서 하나님 나라를 가서 보고 온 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영적인 큰 은혜를 내가 지금 너희들한테 얘기 안 하는 건 이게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다. 함부로 깠다가는 뭐가 돼요? 시험이 되기 때문에 얘기 안 하는 것뿐이다. 나는 그렇게 증거가 있는, 내 몸에 십자가의 증거가 있는 자다. 나는 흔적이 있는 자다. 그러니까 제발 내가 사도가 아니라고 그렇게 비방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로막는 그들에게 속지 말고 제발 정신을 차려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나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바울은 교회에다가 손을 벌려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아니면 자기가 직접 자비량에서 사역을 하고 있어요? 자비량에서 사역하고 있는 바울 그 자신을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왜? 내가 그럴 만한 권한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다. 내가 너희들한테 진짜 가져다가 누군가 유명한 사람의 추천권을 받아 이 사람 사도 맞아 이렇게 안 내놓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처럼 나는 돈을 받거나 그럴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그냥 주의 복음을 위해 순수하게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 나는 교회에 더 이상 폐를 끼치고 싶은 사람이 아니니까 자꾸 그렇게 나를 흔들지 마라. 대신 어떻게 하라? 연보에서 교회를 살리는 일에 힘을 써라. 이 얘기를 하고 마지막 인사를 하고 이 고린도후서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확실한 복음 위에 서 있다면 의심하지 말고 확실한 복음 위에 서 있다면 의심하지 말고 주의 복음 앞에 서 있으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너희가 진짜 그리스도의 편지가 맞냐? 그러면 그 확실한 편지요 향기가 맞다면 흔들림 없이 어떻게 하라? 교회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라 하는 게 바로 고린도후서입니다. 여러분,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 전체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 모형으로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고린도후서에서는 하나님 나라 모형으로 세워졌냐? 그러면 너희가 확실하냐? 그러면 교회로서 하나님 나라 모형으로서 역할을 잘 감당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나라는 뭐냐? 우리 다 잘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건 하나님 나라잖아요. 그죠? 하나님 통치가 있는 곳이 어떤 거예요? 우리가 관계 속에서 하나님 통치가 있으면 그곳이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이 관계 안에 하나님의 복음이 이렇게 흘러가야 돼요. 이 속에 둘 셋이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흘러가서 하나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라! 그것이 뭐냐? 너희 몸과 마음과 물질과 그 모든 것들로 헌신해서 어떻게 하라? 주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라. 이 얘기가 바로 고린도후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래요? 복음을 책에다 쓰래요? 아니면 마음에 새기래요?
마음에
마음에 새기라고 하는 거예요. 뭐를? 너희가 교회인 것을 마음에 새기래요. 교회는 누군데요? 그리스도의 증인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증인.
그리스도의 증인들의 모임이 그리스도의 증인들의 관계 아니에요. 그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는 그 사람을 교회라고 하지 않아요.
응.
그 사람을 교회라고 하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너희 마음에 새기고 교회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제 우리는 뭐 해야 될 사람이에요? 교회로서 잘 감당해야 될 사람이라는 거예요.
잘 감당, 감당해.
자, 힘을 내십시오.
아멘.
여러분, 감당하는 게 쉽지가 않으시죠? 네. 감당하는 게 혼자 감당하는 게 너무 어려워. 그렇죠?
아멘.
그런데 나는 못하고 하나님이 하십니다를 선택할 수 있는 이것이 용기예요.
음, 그게 특권이에요.
네, 그 하나님이 할 수 있다는 그 용기, 그 믿음을 가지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 용기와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승리하고 교회로서의 역할을 온전하게 잘 감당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